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호랑입니다. 오늘은 이제 인도에서 파키스탄으로 이제 국경을 넘는 날인데 드디어 이제 파키스탄으로 갑니다. 파키스탄은 제가 진짜로 가고 싶었던 나라 중에 하나고 굉장히 기대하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 일찍 조금 준비를 해서 파키스탄 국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시다. 해보게. 가 23번 여긴거 같아. 보 이제 대학생 애들이랑 같이 가는데. 막아보자. How long time here? m yeah. yeah. 40 i n u 40 minutes. 예아 두레크 버터고트 파키스탄 아 파키스탄 예 플리즈 히터 이들 아 예스 아우 머치? 아아 페티 원 헌드렛? 예노 이스펜시블 피프티? 예스 피프티? 예스 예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아 여기 디씨 히어? 네 땡큐 어 이제 이미그라이션 와가지고 여기로 이제 가면 예예예 yeah, 쏘리 yeah, yeah. 출국심사 끝나고 나왔는데 검사를 좀 생각보다 많이 하네요 소아마비 백신도 입에 넣어주고 이 버스 타고 이제 파키스탄 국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파키스탄 입국심사까지 마치고 나왔습니다 시간은 한 2시간 반 걸렸네 다 합쳐서 어, 이제 여기서 컨트롤역까지 가야 되는데 갈수 있는 방법 좀 찾아봐야 될것 같습니다 이제 how much? how much? how much? yeah. 1,500. 오, e 싼 씨발. no, e x p e n s i e 오 원입니다. 일단 환전 조금 했는데 그걸로 숙소까지 찾아 가봐야 될것 같습니다. 아니 택시 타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 지금. 사람들이 다 나만 보고 있어. 잘 어, 타러 yeah. 야되예어이감으로 저만 선택된 거같아 큰일났네 대박 아, sorry, thank you 아, 대박 대박 친구가 자기 라우르 가는데 메트로까지 태워준다고 어, 타라고 하네요 와, 대박이야 대박 자기네들은 뒤에 타고 나 보고 앞에 타래, 와, 와 경향이 없어가지고 너무 고마운데?

Yeah. yeah. Assalamu alaikum. A good country. <laughs> yeah. Nice Pakistan very good country. Yeah, the border of Yeah. Of yeah, yeah, yeah. Today here come in. Hello. Namaste. Assalamu alaikum. Thank you. Have a day. 샤마 웨스트, 샤마 웨스트, 샤마 스테이션. 샤마 스테이션, 이스 메트로, 메트로 버스 스테이션. 아. Oh. You are out in the Narathiwat station. Yes. In t h i 아. o m e t 메트로 버스. Yeah, 버스. 어, 이제 지하철 토큰로되어있고 어, 제가 가려는 역이 한 번에 안 가서 지하철을 이제 바꿔 타야 된대요 그런데 그거조차도 진짜 친절하게 알려주시네 직원들이다. 여기가 이제 파키스탄인데, 와, 높은 건물이 하나도 없네. 대박인 게, 높은 건물이 하나도 안 보여. 뭐, 송전탑이나 뭐, 전기탑 외에는, 최소한 이, 3층에서 4층 넘어가는 건물들이 아예 안 보이는데. No, no, no. You are a good Oh, yeah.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it South Korea. South Korea? Yes. That's <laughs> <laughs> your you uh, were other country. Another cleanse. is to going Shalama? <laughs> yeah, there. Me. Metro change. Şama Şama. Şama. Şama niçalama. Şalamarmiye. Ni yeah. Şama. Yes, This here direct no. Uh, metro change. Şu an ona da klin. Ona da station. Don't yeah. understand your language. Ah yes. Şama, Şama geldi. They are saying you are very good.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Ask Korea yeah. Yeah, together, picture. Do you know him? No, no. <laughs> I don't know him. <laughs> 아김 코리아 예 오늘 코리아 피퍼 김김김 많이 많이 김아 너무 감사한데 Can we have something like a o k 아 e a 이나이 t h a n thank you a okay. 아이아 yeah, no, okay. <laughs> 너무 착해 목말로 목말를까봐아 너무 감사해 진짜 Ah, DCR. Ah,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Thank you. 이 오는 길이 아니었는데도까지 알려주시네. 아 고맙다. Yeah, DCR. Yeah. Okay. Thank you. Yeah, thank you. Ah, yeah. <laughs> you living here? y a h Pakistan River. Ah, yeah. Nice to meet you. y yes. e Thank you. Thank you. Good day. Sorry. No, no. Thank you. Good day. 이제 여기서 15분 정도만 걸어가면 숙소가 나옵니다. 아, 이제 거의 다 왔어. 아 예예 e a h y e a 예. o r r y t h 니인 갑자기 뭐지? n <laughs> a 하 a s t e h a v 어, 숙소에도착했습니다. 어, 조금만 쉬었다가 어, 이제 유심을 사러 가고 돈도 뽑아야 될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근처에 라우르의 유명한 성이 하나 있더라고요. 광장 같은 것도 있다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놀람> <뭐야? 놀람> 아, 아, 왜안 돼? 노치 노 히어. 너 비야하네. 뉴 인디아? 네. 나. 세임 인디아? 세임 오케이? 언더스탠드? 예. 누가 알고도 저러는 게 너무 화가 나. 좋다는 말 하자마자 바로 깨게 만드네. 아살라무 알라이쿰. 케나이 바이 싱카? 아, 사우스 코리아. 아, 예, 땡큐. 아, 이제 유심도 하고, 저는 이제 따로 뭐 뽑히지가 않아서, 아, 환전한 돈으로 이제 밥 먹고, 아, 오늘 하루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서, 라오르 하면, 라오르 성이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뭐, 거기는 가, 따로 가지 않을 것 같고, 거기 근처에 이제 라오르 뷰를 보면서 밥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한 끼도 안 먹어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 예, this here. 예니예 예. Thank you. Nice meet you. 그때. 근데 나 어느 나라 사람인지 전혀 모를 텐데. Yes. Thank you. Thank you. <laughs> oh, good oh. 오케이. Yeah. 땡큐 okay. a nice 여기가 이제 라오르 성 근처인데 여기에 이제 루프탑 레스토랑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이제 첫날이기도 하고 맛있는 것좀 먹으려고 왔습니다. 예? Yeah. 아, i e m i n u 예. 오, 차 벌써 기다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쟤이 아, 오네 아, 쟤네. 아, 쟤네. 아, 네 아, 쟤네. 아, 쟤네. 아, 쟤네. 아, 쟤네. 아, 쟤네. 아, 쟤네. 아, <웃음> <웃음> yes. Oh. Yes. Uh, 여기가 또 이제 라오르 도심이라고 하는데 뭐잘 보이진 않는데 멋있긴 하다. Yes, very nice. h e r yes. 치킨 비리아니 1인. 예. 비프 케밥. 스페셜 비프가 야야 디스 원 디스 원 I mean 원코오여기 BTS h e r 여기가 BTS가 왔던 데라고 하네 하프라이스 yeah. BTS yeah. <laughs> 진짜 멋있다. Yeah. 분위기. 와 분위기 미쳤다. 너무 먹고 싶다. 미리안이는 똑같은 미리안이. <laughs> 맛있다. 모든 게다 최고다. 3,500. <laughs> 어, 이렇게. 파키스탄 여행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인도에서 파키스탄으로 이제 들어오게 됐고, 들어올 때부터 기분 좋게 어 도움도 받으면서 이렇게 입국하게 되어 가지고 시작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내일부터는 또 다음 도시로 이동하게 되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들 바이! 감사합니다 티켓 값도 아직 물어봤는데 그냥 타나 o o 서 빨리 출발한다고 이사람이랑같이 가라는 g 같은데 b y e Goodbye. g o o d